은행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계좌 개설하기, 로그인 없이 입출금이 가능한 비대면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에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앱을 설치합니다. 홈 화면에서 상품몰, 예금, 입출금을 선택한 후 원하시는 상품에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 본인 인증 화면이 뜨면 약관 확인 후 성명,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통신사를 선택하여 인증번호를 요청해주세요. 문자로 전달받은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하면 하단의 확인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비대면 계좌 개설 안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잠깐! 계좌 개설 중 중단해도 정보가 삼 일간 저장되기 때문에 중단한 단계에서부터 다시 진행이 가능하다는 사실 꼭 기억해두세요. 서비스 이용 동의 화면에서 개인정보 취급 동의, 유의사항을 체크하시면 화면 하단의 다음 버튼 선택 시 신분증 촬영 안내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팁! 촬영 시에 신분증을 어두운 바닥에 놓고 빛 반사가 안 되도록 촬영하시면 인식이 더 잘 돼요. 또 반드시 기준선 안에 신분증을 맞추고 이미지에 초점이 맞으면 촬영을 해주세요. 신분증 촬영 화면입니다. 촬영한 신분증에서 추출한 문자 정보를 확인 후 이상이 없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하여 본인 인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본인 인증 방법은 계좌 인증과 영상통화 인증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본인 계좌 인증을 선택하면 농협 계좌가 있으신 경우에는 농협은행 계좌를 선택하고 해당 계좌의 비밀번호를 입력, 농협 계좌가 없으신 고객님은 타은행 계좌 탭을 클릭, 은행을 선택하고 계좌번호 입력 후 계좌 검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농협 계좌 확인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정보 입력 화면으로 이동하고 타은행 계좌 확인의 경우에는 일원 송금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일원 송금 입력 화면입니다. 입력하신 계좌의 입금자로 표시된 여섯 자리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정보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영상통화 인증 화면입니다. 접수되고 상담원과 연결이 되면 신분증과 얼굴을 잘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확인이 끝나면 다음 단계 고객 정보 입력으로 이동합니다. 화면에 본인 기본 정보가 노출됩니다. 직장 정보 입력 후 연락 받을 곳, 우편물 받을 곳, 상품 서비스 안내 수단을 차례로 선택해주세요. 거래 목적, 자금 원천, 실소유자 확인 사항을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상품 정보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약관을 확인한 후 신규로 생성될 통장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다음 버튼을 클릭 후 계좌 개설 완료 화면에서 개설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상품 가입 완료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지금까지 은행 방문 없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계좌 개설하기 엔에이치농협은행 비대면 계좌 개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